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 대중의 사랑과 찬사를 한 몸에 받던 여신들이 있었다. 그러나 그 찬란함은 한순간의 스캔들, 특히 사생활과 애정관계의 파국으로 산산조각 났다. 카메라 렌즈 뒤에 감춰졌던 민낯이 드러나는 순간, 그들은 천상에서 추락하여 가장 차가운 나락으로 떨어졌다. 이 기사는 남자 편력이라는 선정적인 타이틀 아래 단순한 루머가 아닌 그들의 커리어와 인생 자체를 뒤흔든 실제 사건들을 냉정하고도 충격적인 시선으로 되짚어본다. 여기서 다룰 칠 인의 이야기는 한국 연예계의 가장 은밀하고 치명적인 뒷면을 보여주는 비극적인 기록이다. 이들은 어떻게 대중의 우상에서 조롱거리로 전락했는지 그 파멸적인 과정을 지금부터 파헤쳐본다. 칠. 구혜선? 꽃남의 여주인공에서 에스엔에스 폭로전의 여왕으로 절대 순수 이미지의 붕괴. 공개적인 파국이 가져온 피로감과 젠더 갈등, 아시아 전역을 휩쓴 드라마 꽃보다 남자의 금잔디. 그녀는 배우뿐만 아니라 작가, 화가, 영화감독 등 다재다능이라는 완벽한 수식어로 무장한 연예계의 보물이었다. 구혜선. 청순하고 지적인 그녀의 이미지는 흠잡을 데 없는 견고한 성처럼 보였다. 그 이미지는 드라마를 통해 만난 배우 안재현과의 결혼으로 정점에 달했고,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신혼생활은 현실판 동화 커플이라는 신드롬을 만들었다. 예상치 못한 반전 막장 드라마의 충격적인 실체 노출하지만 이 동화는 가장 잔혹한 막장 드라마로 변질되는 충격적인 반전을 맞이했다. 대중은 이 커플의 모든 것을 사랑했다. 평소 조용했던 그녀가 이천십구 년 돌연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무기 삼아 사생활을 폭로하기 시작했다. 남편 안재현과의 불화, 이혼 과정을 여과 없이 대중에게 생중계한 것이다. 단순히 불화 사실을 알린 것이 아니라 남편의 외도 의혹, 사적인 문자 메시지 전문, 심지어는 남편이 자신을 젖꼭지가 섹시하지 않다는 식으로 모욕했다는 지극히 치부적인 내용까지 공개했다. 그녀가 공개한 문자 메시지 속에는 마치 자신이 안재현을 키운 엄마처럼 그의 뒷바라지를 했다는 뉘앙스가 강하게 풍겼으며, 이 폭로전은 순식간에 한국 사회의 뜨거운 젠더 갈등 이슈로까지 번져나갔다. 대중은 이 커플의 사생활을 놓고 편을 갈라 격렬한 논쟁을 벌였다. 독자의 피로와 배신감, 회복 불능의 나락으로 구혜선의 충격적인 폭로는 처음에는 대중의 동정과 응원을 얻었지만 이혼 과정이 장기화되고 수위 높은 메시지가 끝없이 쏟아지자 여론은 빠르게 돌아섰다. 특히 그녀가 폭로의 마지막 카드처럼 꺼냈던 남편과의 최종 대화 내용이 공개되자 많은 누리꾼들은 피해자가 아닌 과도하게 집착하는 모습이라며 등을 돌렸다. 가장 사적이어야 할 부부의 대화가 만천하에 공개되면서 대중은 극도의 피로감을 느꼈고 예쁜 쓰레기라는 신조어까지 등장하며 그녀의 다재다능한 이미지 전체가 훼손되었다. 이후 그녀는 그림이나 책 출간 등 예술 활동으로 대중의 시선을 돌리려 했으나 대중은 이미 파경을 폭로한 배우라는 꼬리표만 기억할 뿐 예술가로서의 그녀에게는 싸늘한 외면만을 보냈다. 한때는 완벽했던 그녀의 커리어는 이 에스엔에스 폭로전이라는 늪에 빠져 끝내 복구 불능 상태에 이르렀다. 육. 진아? 톱섹시 디바의 몰락. 그림자 속으로 사라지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그 아래에 드리워진 치명적인 어둠과 금전거래. 진아는 이천십 년대 초반 블랙 화이트, 탑걸 등 연이은 히트곡을 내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섹시 솔로 여가수로 군림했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압도적이었으며 서구적인 글래머 몸매와 자신감 넘치는 카리스마는 그녀를 포스트 이효리로 불리게 할 만큼 독보적인 위치에 올려놓았다. 그녀의 성공은 탄탄대로처럼 보였고 팬들은 그녀의 이름을 들으면 오직 화려함과 카리스마만을 떠올렸다. 예상치 못한 반전 성매매 혐의라는 검은 그림자. 이천십육 년 이 화려한 커리어는 단 하나의 사건으로 처참하게 종결되었다. 검찰은 그녀가 미국과 국내에서 총 세 차례에 걸쳐 남성들과 금전 거래를 대가로 성관계를 가졌다는 혐의를 포착했다. 바로 원정 성매매 혐의였다. 이 남성들은 주로 재력을 갖춘 사업가들이었으며 거래된 금액 역시 수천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소식은 연예계 전체를 충격에 빠뜨렸다. 충격적인 법정의 결론. 사랑이 아닌 노예의 낙인. 진아는 억울함을 호소하며 그것은 스폰서가 아닌 진정한 의미의 연인 관계였으며 그러나 이 사랑 주장은 법정에서 처절하게 무너졌다. 단순한 감정적 교류와 호의였다고 주장했다. 법원은 그녀의 행위를 금전을 목적으로 한 성매매로 규정하고 벌금형을 선고했다. 특히 법정에서 드러난 거액의 현금이 오고 간 정황은 그녀의 변명을 무색하게 만들었다. 사랑이 아닌 금전 거래의 의미 공적으로 확인되는 순간 대중이 사랑했던 섹시 디바의 이미지는 한순간에 돈을 받고 몸을 판 연예인. 대중은 그녀의 무대의 섹시미가 사실은 팔려나간 상품과 연결되었다는 사실에 극도의 배신감을 느꼈다. 즉 금전의 노예라는 추악한 이미지로 대체되었다. 진아는 이 사건 이후 소속사와의 계약이 해지되고 연예계에서 완전히 자취를 감췄으며 간혹 에스엔에스의 근황을 알리려 했으나 대중의 싸늘한 반응만을 얻으며 영원한 그림자 속으로 사라졌다. 오. 옥소리? 세기의 모범 부부의 가면이 벗겨지다. 청순의 아이콘. 완벽한 결혼 생활 뒤에 숨겨진 은밀한 이중 생활의 전모 배우 옥소리는 천구백구십 년대 특히 동료 배우 박철과의 결혼은 당시 연예계를 대표하는 세기의 모범 부부로 불리며 대중의 부러움을 샀다. 단아하고 우아한 이미지로 큰 사랑을 받았다. 그들의 삶은 잡지와 방송에서 결혼 생활의 교과서처럼 묘사되었고 그녀는 가정과 일을 모두 잡은 현대 여성의 롤모델로 추앙받았다. 그녀의 고상하고 헌신적인 이미지는 절대 깨지지 않을 철옹성 같았다. 예상치 못한 반전 핵폭탄급 간통죄 고소와 외국인 셰프 이천칠 년. 이 완벽했던 가면은 남편 박철의 간통죄 고소라는 핵폭탄에 의해 산산조각 났다. 옥소리는 남편에게 외도 사실을 들켰고 상대는 다름 아닌 외국인 유명 셰프였다. 특히 박철이 언론을 통해 옥소리의 외도 사실과 이혼 소송 과정을 상세히 폭로하면서 대중은 엄청난 충격과 함께 흥미진진한 막장 드라마를 관람하는 듯한 기분을 느꼈다. 그녀가 보여줬던 청순하고 헌신적인 아내의 이미지가 순식간에 불륜녀라는 오명으로 뒤바뀌었기 때문이다. 법정 공방의 드라마 법의 심판대 위에 선 여신 옥소리는 이혼 소송과 함께 자신에게 적용된 간통죄에 의한 심판을 청구하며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녀는 간통죄가 개인의 성적 자기 결정권을 침해한다고 주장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개인의 스캔들을 넘어 간통죄 자체의 존폐를 논하는 사회적 이슈로 비화되었고 온 국민의 관심이 대법원과 헌법재판소로 쏠렸다. 그러나 결국 헌법재판소는 간통죄에 대해 합헌 결정을 내렸고 옥소리는 유죄를 선고받았다. 법의 심판대 위에 서서 눈물을 흘리던 그녀의 모습은 한때의 찬란했던 이미지를 완벽하게 파괴했다. 모범 부부의 찬사는 비웃음으로, 롤모델의 자리는 불륜의 상징이라는 낙인으로 대체되며 그녀의 연예계 복귀는 간통죄 폐지 이후에도 대중의 거부감 속에 영원히 봉쇄되었다. 사. 황수정, 예진 아씨의 우아함과 마약, 그리고 변명 국민 청순 배우의 타락. 금단의 약물과 은밀한 정사 배우 황수정은 천구백구십구 년 드라마 허준에서 예진 아씨 역으로 출연하며 국민적 청순함의 대명사로 떠올랐다. 단아하고 고전적인 아름다움, 깊은 눈빛 연기는 그녀를 대한민국 톱 여배우 반열에 올려놓았다. 그녀의 인기는 신드롬에 가까웠고 대중은 그녀에게서 티끌 하나 없는 옥녀의 이미지를 투영하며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을 사랑했다. 예상치 못한 반전 필로폰 투약 현장 발각. 이천일 년 십일월 이 견고한 옥녀의 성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그녀의 이름은 곧 순결과 우아함의 상징이었다. 황수정은 마약 투약 혐의로 긴급 체포되었다. 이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충격이었는데 더 충격적인 것은 그녀가 유부남과의 관계 중에 함께 마약을 투약했다는 의혹까지 불거진 것이다. 경찰은 그녀를 마약 공범인 내연남의 오피스텔에서 현행범으로 체포했다. 예진 아씨가 유부남과 은밀한 장소에서 금단의 약물을 투약했다는 사실은 대중에게는 감당하기 힘든 배신감이었다. 청순함의 대명사가 마약이라는 추악한 세계에 발을 들였다는 사실은 연예계 역사상 최악의 충격 중 하나로 기록되었다. 치명적인 황당 변명. 대중의 분노에 기름을 붓다. 하지만 그녀의 추락에 쐐기를 박은 것은 그녀가 내놓은 변명이었다. 그녀는 마약인 줄 몰랐고 상대 남성이 준 것을 최음제인 줄 알고 투약했다고 진술했다. 이 황당하고도 궁색한 변명은 분노한 대중의 조롱거리로 전락했다. 마약 투약 사실보다도 유부남과의 정사 중 최음제를 복용하려 했다는 그녀의 솔직하고도 치명적인 고백은 그녀의 청순 이미지를 완전히 박살냈다. 청순한 옥녀가 유부남과의 정사 중 최음제를 오인한 마약 사범으로 전락하는 이국적인 이미지는 그녀의 커리어를 영원히 봉인하는 치명타가 되었다. 그녀의 이름 앞에는 마약, 최음제, 불륜이라는 지울 수 없는 세 개의 낙인이 찍혔다. 삼. 금채은. 도움의 손길을 물어뜯은 패륜적 배신 드라마보다 잔혹한 현실. 언니의 은혜를 형부와의 불륜으로 되갚다. 배우 금채은은 주로 재연 드라마나 조연으로 활동하며 대중에게 익숙한 얼굴이었다.
특별히 눈에 띄는 톱스타는 아니었지만 성실하고 자연스러운 연기로 점차 인지도를 쌓아가던 중이었다. 그녀의 삶은 조용하고 평탄한 듯 보였지만 가장 가까운 관계에서 터져나온 치명적인 배신극으로 인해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다. 이는 단순한 불륜을 넘어 인간적인 도리마저 저버린 패륜 행위로 기록된다. 예상치 못한 반전 가족의 울타리를 무너뜨린 파국 그녀의 스캔들은 핏줄보다 진한 배신에서 시작되었다. 생활고에 시달리며 방황하던 그녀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민 것은 다름 아닌 친언니였다. 언니는 동생을 불쌍히 여겨 자신의 남편이 운영하는 치과 병원에 접수 직원으로 취직시켜주며 경제적, 심리적 기반을 마련해 주었다. 금채연은 이은해를 짓밟고 조력자인 언니의 남편, 즉 형부를 유혹하여 장기간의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 이는 은혜이자 피부치의 따뜻한 정이었다. 그들이 언니 몰래 병원 안팎에서 은밀하게 관계를 지속했다는 사실은 경악을 금치 못하게 했다. 패륜적 배신의 파국 대중의 영원한 매장이 부적절한 관계는 곧 언니에게 발각되었고, 언니는 충격과 분노 속에 동생과 남편을 간통 혐의로 고소했다. 이 사건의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벌어진 패륜적인 배신이었다는 점이다. 힘든 동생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준 언니를 향한 잔혹한 비수가 대중에게 큰 충격과 분노를 안겼다. 법정 공방 과정에서 드러난 그녀의 이중적인 태도는 대중의 공분을 샀고, 그녀는 단순히 불륜녀가 아니라 은혜를 원수로 갚은 패륜아라는 꼬리표가 붙었다. 대중은 그녀의 연기를 더 이상 소비할 수 없다는 강력한 연예계 퇴출 의사를 표명했고, 그녀는 연예 활동은커녕 사회생활 자체를 이어갈 수 없을 정도로 매장되며 영원히 대중의 시선에서 사라졌다. 이. 구하라? 캐러 여신에게 가해진 잔혹한 사이버 폭력 청춘 스타의 비극적인 그림자. 리벤지 포르노의 위협과 공포 걸그룹 카라의 멤버였던 구하라는 밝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로 케이팝 아이콘으로 불렸다. 수많은 히트곡을 통해 아시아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던 그녀는 늘 웃는 얼굴과 활기찬 에너지로 청춘을 대표하는 존재였다. 그녀의 미소는 모든 팬들에게 희망이었다. 그녀의 커리어는 탄탄했고 밝은 미래가 보장된 듯했다. 예상치 못한 반전 폭행 시비에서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로 이천십팔 년 그녀의 삶은 전남자친구 최모 씨와의 쌍방 폭행 시비로 인해 지옥으로 변했다.
단순한 연인 간의 다툼으로 시작되었던 이 사건은 최 씨가 구하라에게 내 사생활 동영상을 언론에 유포하겠다고 협박한 사실이 폭로되면서 리벤지 포르노 협박 사건이라는 최악의 스캔들로 비화되었다. 구하라는 최 씨 앞에서 무릎을 꿇고 애원하는 충격적인 모습까지 씨씨티비에 포착되었으며 이는 그녀가 겪었던 공포와 굴욕감을 여실히 드러냈다. 피해자가 된 여신의 눈물. 잔혹한 이중잣대 구하라는 명백한 디지털 성범죄의 피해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대중과 언론의 시선은 그녀의 사생활에 집중되었다. 동영상의 존재 여부와 폭행의 진실을 두고 온갖 악성 댓글과 루머가 그녀를 난도질했다. 가해자였던 최 씨에게는 상대적으로 관대한 시선이, 피해자였던 그녀에게는 그러게 왜 그런 영상을 찍었냐는 식의 잔혹한 이 차 가해가 쏟아졌다. 피해자였던 그녀가 오히려 가해자보다 더한 비난과 심리적 압박에 시달렸다. 결국 이 잔혹한 사이버 폭력과 깊은 심리적 고통을 이기지 못한 그녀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며 이천십구 년 스물여덟이라는 꽃다운 나이에 세상을 등졌다. 케이팝 역사상 가장 빛나던 스타가 가장 어두운 방식으로 생을 마감하며 한국 사회의 여성 연예인의 사생활 보호와 디지털 성범죄의 위험성에 대한 깊은 성찰을 남겼다. 그녀의 비극적인 운명은 연예계의 어두운 단면을 상징하는 슬픈 교훈이 되었다. 일. 안소희. 국민 여동생의 운명, 루머와 변화에 흔들리다 범죄는 없었다. 그러나 끊임없는 남성 루머가 앗아간 순수 이미지 걸그룹 원더걸스의 전 멤버 안소희는 만두 소희라는 귀여운 별명과 함께 국민 여동생으로 불렸다. 그녀는 앞에 언급된 여섯 명의 여성들처럼 마약, 불륜, 성매매, 폭력 등 실제 범죄나 명백한 도덕적 일탈을 저지르지는 않았다. 특유의 무표정과 매력적인 분위기는 그녀를 독보적인 아이돌로 만들었다. 그녀의 사생활은 깨끗했지만 대중의 집단적인 이미지 집착과 루머의 독이 그녀를 일 리스트의 정점에 올려놓았다. 예상치 못한 반전 루머 제조기의 운명과 대중의 배신감, 그녀의 커리어를 뒤흔든 것은 쉴 틈 없는 남성 편력 루머와 이미지 변신에 대한 대중의 거부감이었다. 아이돌 활동을 마치고 배우로 전향하는 과정에서 그녀는 수많은 톱스타 남성들과의 열애설에 끊임없이 휩싸였다. 특히 만두 소희라는 순수한 이미지와 상반되는 연예계 핫한 남성들과의 루머는 대중에게 이질감을 주었다.
한 번도 공식적으로 인정된 적 없는 단순한 루머였지만 대중은 국민 여동생이라는 순수한 이미지와 상반되는 이 잦은 남성 스타들과의 연결고리에 점차 피로감을 느끼기 시작하며 소희가 더 이상 순수하지 않다는 집단적인 비난을 쏟아냈다. 루머가 만든 이미지의 감옥 벗어날 수 없는 굴레였기에 더해 소희가 제이와이피라는 친정 같은 소속사를 떠나 새로운 배우 전문 기획사로 이적하고 아이돌 이미지와는 거리가 먼 성인 연기를 시도하는 변화들은 대중이 그녀에게 기대했던 영원한 국민 여동생의 이미지를 배신하는 행위로 인식되었다. 대중은 그녀의 연기력에 대한 끊임없는 논란을 제기하며 그녀가 아이돌 시절의 성공에만 안주했어야 한다고 비난했다. 그녀는 실제로 큰 잘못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대중이 만들어 놓은 순수의 감옥을 탈출하려 했다는 이유만으로 비난의 대상이 되었다. 이 목록에서 그녀가 일 위로 선정된 것은 연예인에게 실제 범죄만큼이나 대중의 기대 심리와 끊임없는 사생활 루머가 얼마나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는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가장 비극적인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그녀의 사례는 이미지라는 허상에 갇힌 연예인의 비극적인 운명을 대변한다.